나는 진짜 다 생생하게 기억이 나거든.
아, 저 형 너무, 너무 기억해, 형은.
넌 그게 무서워.
아, 그런 거야?
너무 많이 기억해.
영생을 누리면은 행복보다도 불행을 많이 느낀 것처럼 인간의 가장 큰 축복은 기억력이 없어지는 거,
형은 불행이야.
잊혀짐. 네,
잊혀지는
그럼, 나야, 나.
맞습니다. 예.
내 망각인데, 나.
망각이라는 건데 너는 신의 저주를 받아서 망각이 없는 거야.
망각. 에이.
그렇지.
<laughs> 쓸데없는 걸 다 기억해.
온갖 걸 다 기억해.
아, 나 진짜 부러워. 진짜 그 잊어버린다는 거가. 어.
저도, 예.
나는 공포 영화 이런 것 있잖아. 나는 진짜 총알같이 잊어버려서. 영화 끝나는 순간, 아, 내가 뭘 봤지?
아씨, 기억이 안 나.
근데 기억력이 너무 좋은 건 안 좋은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
우리나라는
난 진짜 안 나거든, 모든 게.
그러니까 너무 나빠도 문제인데요. 너무 좋아도 문제인 것 같긴 합니다. 예.
난 그게 너무 디테일하게 기억이 나니까.
그런. <laughs>
근데 이게 디테일하게 기억한 사람들의 단점이 뭔지 알아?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의 왜곡이 돼.
아, 그럴 수도 있어. 왜냐면 자기 편향적으로 바뀐대. 야, 너 그거 어떻게 알았니?
가능성 있겠는데. 아니, 근데,
널 보고, 널 보고. <laughs>
야, 이, 진짜
와, 이거 대박이다.
야.
어, 훌륭하다, 훌륭하다.
재밌네.
와.
똑똑한데?
그냥 기억을 하지 마!
아니야.
아니, 근데 머릿속에 싹 떠오르는 걸 어떻게 해. 그때 딱 되면.
네.
그걸 싹 지워!
아, 나도 그러고 싶어. 근데 그게 안 돼.
전영록이 그랬지. 사랑은 연필로 쓰는 게 아니라 기억력도 연필로 쓰라고.
아, 지우개로 빡빡 지우면 된다고?
그쵸. 예.
아,
이게 우리가 잘 돼야 되는데 이게 그럼 근데 우리가 즐거운 것도 베이스가 중요한데 우리가 얘기하는데 옆 테이블에 이쁜 여자애들이 있어.
일단 우리가 즐거워야지, 뭐.
우리가 재밌게 얘기해야지 사람들이 귀를 이렇게 들을 것 같아. 뭐 그런 느낌?
아, 왜, 저기 가서 고기 먹을 때 옆에 그 아주머니가, 야, 재밌어서 듣고 있는데, 막.
정말 그랬어?
어, 어.
아주머니가? 젊은 사람 없었어?
그 아줌마는
아, 왜 그러세요? 예.
진짜 얘는 진짜 그 아줌마는 유튜브를 안 한다니까.
이게 타겟팅을, 예.